영웅님, 일어나세요.
Heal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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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주시술. 개 행복하고 있어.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.
가벼운 부상 넌 무사할 거야.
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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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우와. 야, 궁 존나 이상하게 넣었는데. <laughs> 두 명 죽였네.
그대의 여신님이 함께할게요.
너무 쪽팔려서 아무 말도 안 하고 있었는데.
느껴본 적
바이.
승리예요.
이거 맞겠다 그래. 메르시 한대. 메르시 못 죽인 게 너무 슬픈데. 나가!
반가워요. 반갑군요.
어, 이걸 이기네. 아까 라인 힐할 때 개웃겼는데 힐 힐 힐 이러고 있는데 힐 계속하고 있는 거였어.
최고의 플레이.
어쩐지.